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로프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로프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로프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로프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어떤 특정 세대가 있어요. 그 각각의 나라마다 아마 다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특정 세대는 뭐랄까요? 귀남이. <laughs> 요새는 그런 말 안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예전에 귀남이 뭐 그런 말을 썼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장남이죠. 부모 세대는 그게 뭐 유교적인 전통인지 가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유독 장남이 잘 돼야 되고 집안을 일으켜야 되고 그런 생각을 가졌던 부모 세대가 있습니다. 그 귀남이를 위해서 가족 전체가 희생을 하게 되죠. 뭐 집안이 넉넉지 않다면 그 동생들도 희생하고, 특히 여동생이 공순이 뭐 공돌이 어린 나이에 전 타의적으로 사회로 내몰리죠. 나를 보호해줄 뭐 <laughs> 더군다나 증명해줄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내몰리고 이름 붙여져요. 공돌이, 공순이라고. 근데 따지고 보면 어떤 가족의 가치를 위해서 본인이 희생된 사람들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 별명이라 <laughs> 공돌이, 공순이 이딴 소리 그 참 뭡니까? 아휴, 참 생각할수록 좀 그래요. 못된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감정 동요, 막 열불나고 아니면 그 비굴한 어떤 모습, 그런 걸 보는 걸 즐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억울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린 마음에 이성도 잃고 뭐 사고도 치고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함정 같았어요. 근데 그런 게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시절이 있었어요. 거기에 휘말려든 어떤 피해자는 시간을 다 잃어버리죠. 그러니까 그 시기가 청소년, 말이 좋아 <laughs> 청소년기지. 그런 시간을 다 잃어버린 그런 인생이 돼버리죠.
그리고 귀남이는 특권을 누려요. 작게든 크게든. 근데 이분들이 그렇게 자라나신 귀남이들은 모든 게 자기 위주로 그분은 농담 삼아 얘기하셨는데 자기는 그랬대요. 냉장고 열면 먹을 것들이 있잖아요. 그게 모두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줄 알았었대요. 세월이 한참 지난 다음에 그걸 아신 거죠. 그러니까 집에 냉장고가 있는데 가족 전체의 어떤 끼니거리를 해결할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오로지 자신들에게. 근데 그분은 그 시절에 냉장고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대단히 뭐 부유한 집안 같은데요. 사실 따지면. 냉장고 없었어요. 찬장이라는 게 있었죠. 뭐 어쨌든 부뚜막, 뭐 물론 농촌의 그런 부뚜막 형태는 아니지만 그냥 뭐 세면으로 뭐 타일 같은 것도 없었죠. 그렇게 부뚜막 형태가 있었고 연탄을 뗐죠. 그리고 그 위에 찬장이라 이라는 게 있었어요. 냉장고 그런 거 없었어요. 집에 수도도 없었는데요. 뭐 물지개로 산동네라고 그땐 그랬던 것 같아요. 거기까지 물을 짊어지고 가야 돼요. 귀남이에게는 절대 시키지 않은 거. <laughs> 물지개 지는 거, 그 다음에 연탄 사오는 거. 그때는 뭐 새끼줄이 서울에도 많았어요. 그 연탄 구멍에 새끼줄 놓아갖고 들고 와야 돼요. 뭐 차 같은 걸로 많이 시켜서 대량으로 돈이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연탄을 2개씩 들고 가야 됐어요. 물찌개도 저 아래 가서 물론 돈을 내야 돼요. 그런 시간들이 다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물찌개 지고 연탄 들고 다니면서 그 시간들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는데 귀남이는 몰라요. <laughs> 그래서 그런저런 생각하다가 또 제가 깨우친 바가 있어서 세상은 시간으로, 오로지 시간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이런 말씀을 사실 드려요. 실존도 시간이고 본질도 시간입니다. 두려워하세요, 지금을. <laughs> 이렇게 말해보기도 하죠.
두려움은 인간의 근원적 감정이에요. 근원적 감정입니다. 두려움이 뿌리가 돼서 아름다운 빛깔들이 꽃을 피웁니다. 그 얘기도 제가 몇 번 드렸었나? <laughs> 인간에겐 두려움이 전부예요. 두려움을 가지고, 근데 인간은 정말 아름다운 꽃들과 빛깔들을 만들었어요. 인간이 그래서 위대한 것 같아요. 아름답고. 그런 아름다운 인간의 시간을 귀남이들에게 뺏겼는데 귀남이들은 그걸 몰라요. 불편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알고 싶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월이 지나니까 각각의 시절에 뿌리내린 두려움들이 꽃을 피우고, 되돌아보니 시간으로 떨어지네요. 꽃향기 가득한 시간으로. 이렇게 하나님은 오늘도 우주를 세우시고 사라져 버리십니다. 그렇게 세상으로 변해버리시죠. 꽃향기 가득한 세상으로, 자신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는 시간으로. <laughs> 꽃향기 가득한 하나님의 세상으로 인간은 두려움을 진화시켰어요. 그렇게 꽃피운 감정으로 스스로 선택을 결정하며 사는 거죠. 뭐. 그런 결정들이 모여서 기억을 만들고 하나님이신 시간을 지금으로 가져와 봅니다. 그렇게 그렇게 시간으로 또 편집되고 또 기억된 그리고 욕망이라는 그런 걸로 또 다시 태어나죠. 그렇게 욕망과 기억이 서로 버무려져요. 깍두기처럼. <laughs> 제가 요사이 그 무슨 예전에는 그런 음식점 이런 데 가면 깍두기가 참 맛있었어요. 근데 전 다 중국산 김치 써서 사다 써서 그런지 깍두기 주는 음식점이 또 깍두기가 맛있지가 않아요. <laughs> 그니까요. 이렇게 이미지가 막 그냥 사건과 이렇게 섞이면서 막 떠오르고 그런 게 나의 러브브릿지 에서 일어나는 일이겠죠. 그것도 또 시간이고 어딘가에 또 기억될 것이고 그렇게 시간으로 또 지금으로 가져오는 거죠. 하지만 잃어버린 시간들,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런 얘기를 꺼냈던 것 같아요. 우리에게는 누구나는 아니겠지만 어떤 그리고 근데 귀남이들이 좀 미워요. 미운 짓들을 해요. 지금까지도. 그러다 보니 참 그 시간이 더더욱 아깝게 느껴지죠. 그런 시간들이 순박하신 하나님의 미소들이 분명 있었을 텐데 다 잃어버렸어요. 그때도 분명 그 시간 속에는 우리들이 꽃피울 수 있는 그 향기로운 뭐 지혜 같은 게 있었을 텐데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책임감이 커요. 아뿔싸 이러다 어쩌나, 이런 후회와 미련을 내가 또 세월이 지난 다음에 또 하게 되면 어쩌나. <laughs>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니까 거리두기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뭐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자식이 됐든 자칫 시간을 잃어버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쩌다 보면 인연이 깊으니까 더더욱 또 세월이 지난 다음에 후회로 남고 또 잃어버린 시간을 아까워하고 <laughs> 그러게요. 다 비슷할걸요? 내가 보듯이 다른 분들도 항상 나의 마음을 읽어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나도 어느 정도 읽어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도 읽어내는 거죠. 그게 뭐 공감 능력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 어쩌면 명석한 능력이죠. 근데 좀 <laughs> 그런 것도 감춰야 돼요.
또 다른 귀남이들이 태어나는 거죠. <laughs> 그런 반복들을 보면 아, 참 우리 노예들은 또다시 도박을 하라는 거구나. <laughs> 귀남이에게 다 원금까지 다 털렸는데 또다시 도박을 하라고 강요를 받네요. 미래에 대한 불안이 그런 거를 더 촉진시키는 것 같아요. 불안 때문에 미래에 대한 과거의 어떤 추억이나 뭐 그런 거에 더 머물게 되는 것 같고, 의지도 상실되고, 뭐 현실적인 개선을 어떻게 그런 생각은 아예 꿈도 못 꾸고 그냥 노예로서 또 도박에 내몰리는 그런 기분이에요. 그냥 어리버리 상투끝 잡는 느낌? 항상 호재는 선반영 됐죠. 그래서 귀남이에게 다 뜯겼잖아요. <laughs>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악재가 또 있네요. 조금 뒤에 반영되는. 또 상투끝을 잡아야 하나 노예들은? 또 그렇게 또 도박으로 내몰려요. 노예들은 그렇게 도박을 하게 됩니다. 원하든 원치 않았든. 또 그렇게 무너지기를 귀남이들은 또 바라고요. 또 그렇게 사라져 주기를 우리 귀남이들은 너무 열망해요. 귀남이들이 기다려요. 그게 천명인 줄 알아요. 믿음이라고 생각하죠. 그렇게 우리들은 무너집니다. 귀남이들에게. 또 사라질 것이고요. 우리 모두는 아니에요. 더더욱 귀남이들은 신화를 믿어요. 그들은 신화를 믿으면서 현실을 살아가요. 우리는 그냥 도박으로 내몰리고요. 뭐 듣는다고 듣는 게 아니고 본다고 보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알지 못해요. 그렇게 좀 빨리 사라져 주었으면 <laughs> 그런 바람만 있는 거. <laughs> 단념을 못하면 결단도 못합니다. 예. 단칼에 끊는 게 먼저인데 그게 쉽지 않고 우리 부모 세대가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예전의 귀남이야 또 지금의 귀남이들이 그냥 또 도박하라고 내몰리네요. 그들에게. 그리고 저 또한 또 아무 소리 못하겠죠. 그리고 또다시 교육받은 노예들이 태어날 것이고 모자라면 수입하려고 들 것이고 학대하고 흥분시켜 지들끼리 싸우게 하는 거 그거나 쳐보면서 우리는 또 그들에게 길들여지겠죠. 귀남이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잡은 노예들인데 그걸 순순히 풀어주겠어요. 숙주 조정이죠, 숙주. <laughs> 권력 구조를 장악해버렸어요. 그냥 그렇죠. 귀남이들은 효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숙주 조정을 할 수 있을까? 어차피 우리는 또 도박을 해야 돼요. 아, 참. 아, 도박판으로 내몰립니다. <laughs> 선생님께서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